어, 어, 까미. 수영을 하면 살이 빠지냐는 질문을 많이 하시고 또 많이 궁금해 하실 거예요. 되게 당연하다고 생각을 하는 게, 어, 수영도 이렇게 잘하고 이런 거기 전에 어떤 하나의 운동이기 때문에 보통 어떤 운동을 시작할 때 여러 가지 목적을 갖고 하시는데, 그 중에 특히 요즘 현대인들은 다이어트에 관심이 많으시니까 어떤 당연한 질문인데, 음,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수영만 하고 평소만큼 드시면 당연히 살이 빠지, 빠져요. 왜냐면 이해하시기 쉽게 사람의 몸을 어떤 자동차에 비교를 해볼게요. 어, 같은 양의 저희가 식사하는 거를 기름을 주유한다고 생각을 하고, 같은 양을, 같은 양의 기름을 주유하는데, 아까미. 같은 양의 기름을 주유를 하는데, 음, 이동 거리가 많아졌잖아요. 수영이라는 운동을 함으로써. 어, 많이 갔기 때문에 당연히, 어, 그 연료 소모가 많아지고 당연히 살이 빠지겠죠. 같은 양을 드신다면. 근데 문제가 뭐냐면 수영이라는 운동은 단지 체력 소모 이상의 효과를 보실 수 있는 게 수온이 차기 때문에 보통 수영하시는 거 수영장 나중에 수온 한번 체크해 보세요. 한 이십, 추, 찬 데는 뭐 이십오, 육 도? 여름에. 그 다음에 보통 한 높은데 삼십 도? 이십오 도에서 삼십 도 사이일 텐데 저희 체온이 몇 도예요? 삼, 삼십육 도? 삼십육 점 오 도인가? 헷갈리네요. 어쨌든 체온보다 낮은 곳에서 운동을 하시기 때문에 이게 또 물은 건식 사우나, 습식 사우나 아시죠? 건식 사우나 뜨거운 데서도 오래 계실 수 있지만 습식 사우나에서는 그렇게 오래 못 계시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 어, 물에서 저기 수분이 높은 곳에서는 더 그 체, 체온이, 그러니까 물속에서는 체온을 더 빨리 뺏겨요. 상온에서보다. 어, 그러니까 습도가 높으면, 습도가 물속에서 예를 들어 뜨거운 물에 있기가 힘들고 찬물에서 있기가 더 힘들어요. 그러니까 그냥 저희 온도보다 물에 접, 접촉하는 그 물 속에 계시면, 아, 이, 설명이 어려워졌는데, 물 속에 계시면은, 찬물에 계시면은 그만큼 더 체온을 많이 뺏기기 때문에 더 배가 고파요. 수영을 하시고 나면. 그리고 특히 중요하신 거, 감기 걸린 환자분들 절대, 그래서 수영을 거르시라는 이유가 다른 것보다는 체온을 계속 뺏겨요. 이미 감기가 걸렸다는 건 어떤 바이러스로 인해서 저희 면역력이 떨어져 있는 상황인데, 그 수영장에 가시면은 이 항체가 바이러스랑 싸워야 되는데 추위와 계속 온도를 유지하기 위해 싸워야 되기 때문에 감기가 진짜 안 나요. 그래서 그 수영 강사님들 수업 못 들어오시는 경우 보실 거예요. 그 감기 걸리셨다고. 저는 충분히 이해를 합니다. 슈트를 그래서 또 입는 거고. 그래서 어쨌든 부연 설명이 길었는데, 그래서 수-, 수영하신 뒤에는 무조건 배가 고플 수밖에 없어요. 배가 고, 고픈 게 정상이고, 그리고 또 나가면 많이 드세요. 그러니까 수영하시기 전보다 더 많이 드세요. 근데 이게 운동을 안 하던 몸보다 하던 몸은 어떤 그런 음식물을 또 많이, 더 많이 먹을 수 있게 되고, 그 다음 또 물론 근육도 생기지만 어쨌든 이게 체중도 지방량도 늘어나기 때문에 수영하시면서 많이 드신다는 거는 좀 그렇게 다이어트 하시기는 정말 힘들어요. 그래서 효과적인 다이어트 방법은 어, 좀 힘드시겠지만 수영 전에 식사를 하시고, 그 다음에 약간 공, 약간 바로 하시면 막 이렇게 올라올 수 있으니까 좀 텀을 두시고, 그 다음에 수영을 하신 뒤에는 가능한 뭘 드시지 않는 게 조-, 좋아요. 그냥 약간의 수분을 섭취하신다던가 아니면 뭐 닭가슴살 같은 단백질 이렇게 꼭 적게, 튀긴 닭 말고 생, 생닭, 그 닭가슴살 이런 거요. 치킨 아니고요. 맥주 아니고요. 그냥 단백질 정도, 샐러드 이런 거 드시고, 정말 빨리 살을 빼고 싶으시면 수영과 다른 유산소를 병행하시면 좋아요. 저는 달리기, 줄넘기 이런 거 정말 추천드리는 게, 수영이 전신 운동이고 유산소 운동이긴 한데 이 지방을 바로 태우는 운동은 아니거든요. 막 발차기를 아무리 열심히 한다, 물론 허벅지 당기시는 거 느끼셨겠지만 달리기나 줄넘기 같은 것들은 이렇게 뛰면서 이런 허, 여기 복부 지방, 여기 여자분들 여기 있는 삼두 지방, 그리고 허벅지살 이런데 직접적으로 효과가 있기 때문에 좀 힘드시겠지만 지금 날이 좋아요. 저도 지금 달리기를 하고 왔는데 여름보다 훨씬 좋거든요. 겨울엔 또 추워서 못 나간다고. 그러니까 가벼운 달리기라든가 줄넘기를 수영이랑 병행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너무 많이 드시지 말고 가능한 운동 전에 드시고 운동 후에는 간단한 단백질 정도만 섭취를 하시고, 정말, 어, 다이어트를 원하신다면, 그러니까 체중 감량을 원하시면, 예쁜 몸매를 원하신다면, 어, 수영 후에 폭식하지 마시고 수영 전에 드시고, 수영 전에 탄수화물 드시고, 수영 후에 약간의 단백질, 그리고 러닝과 웨이트도 진짜 좋아요. 웨이트는 왜 좋냐면, 이건 또 다음 편에 자세히 설명을 드릴게요. 웨이트는 다시 차로 비유하면 저희 몸이 소형차에서 대형차로 만들어져요. 그래서 기름의 소모량을 높여주거든요. 그, 그러니까 그 많은 양의 기름 저희가 많이 먹어도 그 먹방 비제이 벤츠 같은 분들 정말 많이 드시잖아요. 막 운동도 많이 하시지만 이미 몸이 대형차처럼 기초대사량이 커지는 거예요. 저희 나이 들수록 기초, 기초대사량도 떨어져요. 똑같은 양을 먹어도 내년이 다르고 내후년이 달라요. 사, 살찌는 게 기초대사량이 떨어지기 때문에, 저희 몸이 소형차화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차로 따지면 가성비가 좋은 건데 저희 몸으로 따지면 안 좋죠. 이 부분은 또 다음에 사-, 자세히 설명을 드릴게요. 어쨌든 오늘 포인트는 수영하시면서 살 빼시려면, 어, 수영 후에 너무 많이 드시지 말고, 특히 저, 자기 전에 많이 드시지 말고, 그 다음에 가능하면 달리기나 이런 다른 유산소를 병행하시는 거 좋다는 거죠.